네, 안녕하세요. 캔들의신입니다. 어, 어제 매매를 했던 영상을 제가 어제 못 올리고 네, 지금 올리게 됐는데, 요새 뭐 미팅도 계속하고 뭐 좀 준비할 것들도 있고 해서 제가 뭐 매매를 잘 못하고 신경을 많이 못 쓰고 있어요. 음, 어쨌든 어제는 제가 굉장히 많이 강조했던 캔들이 나왔죠. 이거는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그래도 꾸준히 보셨으면은 반드시 체크를 하셨어야 되는 캔들이에요. 뭐냐면 고점에서 이렇게 어, 수평 횡보를 하다가 고점을 이렇게 뚫는 윗꼬리 음봉은 항상 제가 조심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런 게 스탑 헌팅이고, 이런 스탑 헌팅이 한 시간 봉에서 혹은 네 시간 봉에서 발생했을 때는 추세 하락으로 갈 수가 있다. 어, 제가 굉장히 강조해서 여러 번 말씀드렸던 내용이에요. 자, 그래서 똑같이 나왔죠. 이런 형태의 캔들이 되게 자주 나옵니다. 특히 고점에서 자주 나와요. 이거 이제 한 시간에서 어, 또 좋은 우리가 이제 근거를 찾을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여기에 이제 divergence도 바로 먹혀 있죠. 그리고 거래량도 여기에서 터진 거래량보다 여기가 확연하게 감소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위치는 우리가 반드시 어, 롱 포지션이 있다면 정리를 해야 되는 위치고, 내가 포지션이 없다면 숏을 진입을 해야 되는 위치입니다. 그래서 저도 여기서 어제 진입을 했죠. 여기 근처, 여기서 바로 진입 못하고 이런 데서 좀 진입을 한 것 같아요. 어쨌든 좀 추세 하락으로 나왔는데 어, 지금 그러면 보고 있는 관점은 뭐냐? 음, 지금은 사실 슬슬 이제 좀 반등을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게 일단 첫 번째 관점입니다. 왜냐하면 여기 보시면 매물대가 있죠. 매물대가 한 시간과, 그러니까 한 시간이 겹쳐 있는 order block이 있고, 여기가 네 시간 매물대랑도 또 동일하죠. 자, 그래서 한 시간 매물대 겹치고 네 시간 매물대가 동시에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런 곳에서는 반등을 할 확률이 사실은 높은 편이 맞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전체 상승에 대한 어, 삼팔이 구간이기도 해요. 그쵸? 삼팔이를 살짝 뚫은 구간이죠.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 반등이 잘 오는데, 한 가지 조금 조심스러운 거는 지금 오 분봉으로 보면 여기서 터진 거래량이 해소가 안 됐어요. 보시면 자, 여기서 하락을 하면서 계속해서 거래량이 증가를 하죠. 여기서 계속 내려가는데 거래량은 터지면서 내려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나온 이 오 분 음봉도 아래 꼬리가 달린 것도 아니죠. 그러면 이 음봉은, 음봉에서 나온 이 굉장히 큰 거래량은 어 이제 매수호가를 전부 다 잡아먹고 마감이 된 캔들이기 때문에 매도세가 굉장히 센 거래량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이런 캔들이 나왔을 때는 한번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저점을 다시 한번 뚫으면서 거래량이 감소를 해야 우리가 매수를 해볼 수 있는 위치예요. 지금은 매수하기가 어려운 위치죠. 그쵸? 여기가 거래량이 해소가 안 됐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여기서 추세 반등으로 간다면 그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 매수하기가 어려운 건 확실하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를 이렇게 뚫었을 때, 그러니까 여기 저점을 뚫거나 뭐 저점을 살짝 근처에 갔을 때 어떤 상승 캔들이 나오거나 혹은 여기서 이제 저점을 뚫은 위치에서 뭔가 상승 캔들이 나온다면 거기가 이제 매수에 대한 좋은 자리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만약에 매수를 했을 때 캔들이 나와야 매수를 하겠죠. 그것도 캔들이 나오면 매수하셔야 됩니다. 뚫는다고 매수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매수를 했을 때 이게 추세적으로 상승으로 갈 수 있는가는 또 다른 문제예요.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십삼만 달러 시나리오를 어 하나 공개를 했는데 그거는 뭐 제 시나 그 세 가지 시나리오 중에서 하나일 뿐이고, 만약에 그 시나리오로 간다고 해도 제가 그 영상 후반부에 말씀을 드렸듯이 지금 여기 올라온 파동이 애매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바로 올라갈 수는 없고 지금이 큰 사파의 조정 중일 가능성이 크다고 말씀드렸죠. 그 관점이 지금도 동일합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임펄스가 안 나와요. 그러니까 파동이 다섯 개가 안 나온다는 얘기죠. 그쵸? 여기는 누가 봐도 여기까지가 A파, B파, C파에서 이런 식으로 에이비씨로 완성이 됐다는 얘기죠. 음. 자, 그러면 여기 전체 파형은 뭐죠? 여기 전체 파형은 더블유엑스와이예요. 이게 W고 X고 이게 Y입니다. Y도 에이비씨예요. Y파도 에이비씨로 구성이 됩니다. 여기는 뭐 diagonal도 아니고, 그리고 뭐 여기가 어, 확산형 diagonal도 안 되죠. 그래서 여기는 에이비씨로 해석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가 어쨌든 더블유엑스와이 삼 파동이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시나리오는 상승 시나리오, 그러니까 고점을 뚫는 상승 시나리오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엔딩으로 올라가는 시나리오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뭐 엔딩이 이것도 여기가 저점이 아닐 수 있죠. 이런 데까지 내려갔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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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시나리오가 하나가 있어요. 하나가. 근데 만약에 이렇게 시나리오가 나오면 거의 여기서쯤의 시즌이 거의 끝날 확률이 크겠죠. 엔딩은 마지막 파동에서 나오니까. 그리고 이 시나리오가 아니라면 지금은 단기 반등에도 하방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 여기서 이제 마지막 파동이 삼각수렴으로 형성이 된다고 해도 분명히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될 거란 말이죠. 그럼 여기가 저점이 아니겠죠. 반등했다 또 떨어지겠죠. 그리고 여기가 그냥 에이비씨 플랫으로 진행이 된다면 여기가 이렇게 A고 B고 C, 아이고 여기가 A고 B, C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떨어질 거란 말이죠. 그렇죠? 그렇게 이렇게 형성이 되면 어쨌든 반등을 해도 떨어지는 시나리오가 맞겠죠. 그러면 굳이 여기서 어 우리가 상승 캔들을 본다면 단기적으로 매수할 수 있겠지만 오래 끌고 가기보다는 추세가 하락이기 때문에 반등했을 때 여기서 숏을 노려보는 게 사실 조금 더 현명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일단 그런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승하는 여기서 바로 상승할 수 있는 시나리오는 어 아까 말씀드린 엔딩으로 상승하는 시나리오인데 그것조차도 반등했다 떨어지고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어 당연히 하락이 끝나지 않았다고 보는 게 맞다. 단 여기가 이제 좋은 반등 구간인 건 맞기 때문에 여기서 저점을 뚫는 순간 혹은 저점과 가까운 순간 반등 신호가 캔들이 나온다면 그때는 매수해 볼만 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린 거죠. 그래서 여기도 보면 어, hidden divergence도 성립을 했어요. 보시면 여기를 X로 잡든 여기를 아, 여기를 시작으로 잡든 여기를 시작으로 잡든 이렇게 저, 어, 저점이 올라가죠. 저점이 올라가는데 여기 보시면 어, 여기서부터 알에스아이는 내려가죠. 이걸 이제 hidden divergence라고 하죠. 그래서 과열되면서 히든이 나왔기 때문에 한 번 더 깨면서 일반 divergence까지 완성이 되면 어, 조금 상승할 확률이 좀 높아지겠죠. 그래서 보통 이렇게 급한 하락세에서는 매물대를 여기가 order block인데 끝까지 테스트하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여기까지. 예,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쭉 내려오고 올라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좀 관망하는 게 맞고 아마 여기를 뚫는 순간 어, 뭔가 매수 신호가 있으면 매수를 할 만하겠다. 지금은 근데 그런 게 없으면 매수하긴 좀 어렵다. 매도도 어렵다. 그래서 지금은 관망이 맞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관점에 대한 얘기는 여기까지 하겠고, 뭐 지금 현물이 물려 있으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쵸? 근데 어, 저 개인적으로 저는 아직 고점은 어, 여기는 무조건 뚫어야 끝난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시즌 종료라기보다는 여기를 뚫어야, 그러니까 여러 가지 시나리오가 있지만 그 모든 시나리오가 고점을 일단은 뚫는다는 시나리오를 가진 건 동일합니다. 시즌 종료가 완벽하게 지금 됐다는 시나리오는 없기 때문에 어, 어차피 지금 물려 있으신 분들은 손절하기 힘들죠. 마이너스가 지금 심하니까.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려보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 또 이제 어, 뭐 매매할 자리가 나오면은 또 이제 어, 매매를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